자, tā moko is the traditional Maori art of tattoo, which has been a culturally significant practice of the Maori for thousands of years. 하고 나와 있습니다. 자, tā moko라는 건 있잖아. 타투를 하는, 문신을 하는 마오리 전통의 예술이다 이 말이야. 근데 그거는 있지, 수천 년 동안 마오리족의 아주 중요한, 그러니까 문화적으로 아주 중요한 어떤 관행이에요. 까지 됐어? 오케이. 자, 그래서 있잖아. 여기 컴마 which에서 여기 주격관대절 계속적 용법인데요. 이 which는 앞에 있는 the traditional Maori art를 받는 거예요. 알겠지? 지칭 알아두시고 이거를 받는 거라서 have 아니고 has라는 것도 알아줘야 돼. 자, 그리고 여기 용법 따지면은요. 뒤에 for 보이지? 그렇지? 자, 그래서 이거 현재 완료, 현재 완료, 계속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용법은요. 자, 그리고 가볼까요? 자, it is not only decorative, but also symbolic of an individual's journey from their past to their present 라고 나와 있어요. 자, not only A but also B. 우리 배운 거 드디어 나왔네. 자, 상관접속사 not only A but also B는 뭐로 바꿀 수 있죠?
B as well as
어이, nice. 무슨 뜻? 자, 그럼 이게 as well as로 바꾸면 it is
Symbolic as well as
symbolic as well as decorative 쓰면 돼.
네.
It is symbolic as well as decorative. 자, 그 타투는 있잖아. 그들의 과거로부터 현재로의 개인의, 한 개인의 여정에 있어서 장식적이기도 하지만, 그리고 굉장히 상징적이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됐지? 자, 그래서 여기가 얘들아, 이 상관접속사를 빼고 보면 여기 무슨 자리? 보어 자리인 거 보여? 맞아. 그래서 여기 두 개는 품사가 반드시 형용사가 와야 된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Decoratively 이거 틀려. Symbolic, symbolically 이거 틀려.
품사도 신경을 써주시고 as well as로 바꿀 수도 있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냥 쓸 줄도 아셔야 돼요. 어느 정도까지 외워야 된다고? 한글만 있을 때 영어로 쓸 수 있을 정도까지. 그치? 서술형 대비해줍니다. 자, 그래서 each curved line and pattern of tā moko represents a person's whakapapa. 이게 뭐냐면 genealogy입니다. 그치? 자, 그 다음 social positions and personal accomplishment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타모코의 각각의 그 휘어진 선 그리고 패턴은 있잖아. 한 사람의 whakapapa, 즉 계보요. 그치? 계보. 그리고 사회적인 어떤 위치, 그리고 개인의 성취를 나타내준다라는 말이에요. 해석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저기서 중요한 거는 each 플러스 무슨 명사? 단수 명사. 그래서 얘들아, 여기서 line과 패턴에 s가 있으면 안 되고 무슨 취급? 단수 취급. represent에 s가 붙어야 돼. 이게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은 line은 남을 휘어요. 지가 휘어졌어요. 휘어졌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도 curving 아니고 curved라는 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한 사람의 whakapapa는 genealogy라는 거를 그것도 한번 좀 외워서 저기 뚫어주세요. 오케이. 다음이요. This explains why no two tā moko designs looks the same. 자, 이것이 바로 두 개의 타모코 디자인이 똑같이 보이지 않는 이유를 설명해 준다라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뒤에 한번 가봅시다. 자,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있잖아. The Maori have considered the head to be the most sacred part of the body. So they mainly tattoo their faces. 라고 아까 보여줬죠? 볼게. 자, 일단 여기 단어가요. Sacred라는 단어가 있는데 한번 읽어볼래? Sacred. Scarce, scarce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근데 헷갈릴 만한 단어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적어놨어. 자, sacred라고 하면은 divine. 이거 읽어봐. Divine.
Divine.
신성한, 멋진이라는 말이야. 자, 그리고 두 번째 거 한번 읽어볼까요? 읽을 수 있죠? 뭐지?
Scarce.
오케이, scarce 라고 하면은 부족한, 드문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다 ly 붙여서 scarcely가 뭐지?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이라는 말이지. 그 다음 scare 이라고 하면은 겁을 주다. 겁먹으니 그래서 scared가 되는 거지. 그지? 어휘 조심하세요. 스펠링 조심.
너 뭐하냐? 왜? 뭔 단어를?
포션이요.
어?
포션.
지금 단어 외울 때가 아닐 텐데. 이과 단어를 지금 외워요? 됐어요?
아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그래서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전통적으로 마오리족은 있잖아. 머리를 몸의 가장 신성한 부분인 것으로 여겼대. 여겨왔대. 까지 됐어?
네.
자, 여기 오형식이거든. Consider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를 OC하게 여기다. 그건데 여기서 to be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쵸? 자, 그래서 머리를 가장 몸의 신성한 부분으로 여겼다라고 해도 된다 이 말이지. 그치? 자, 그래서 있잖아. 그들은 주로 그들의 얼굴에다가 타투를 한대. 자, 그래서 men typically wear tamoko over their entire faces. 자, 남자들은 있잖아. 그들 얼굴 전체에다가 전형적으로 타모코를 한다 하면 되겠다. 타투를 입는다라고 표현을 하네요. 이 wear를. While women have it on their lips and chins 라고 나와 있어. 자, 그래서 반면에 여자들은 있잖아. 그 타모코를 어디에? 그들의 입술과 턱에 한다라고 아까 말했죠? 아까 그 사진을 보여줬죠? 입술이 검정색이었잖아, 얘들아. 그 여자의 입술이. 타투를 한 거죠. 자, 그래서 the Maori start getting their designs in their teenage years. And as they grow older, more lines and shapes are added to their tattoos to reflect their life experiences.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마오리족은 있잖아. 10대 때부터, 10대 때 이 디자인들을 얻기 시작해. 자, 그래서 그들이 점차 나이가 듦에 따라 더 많은 선들과 모양들이 그들의 타투에 더해지게 되는 거지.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삶의 경험을 반영하기 위해서. 까지 되지? 그죠? 다 되죠? 자, 여기도요. 더 많은 라인과 shape들을 더해줍니다. 수동태 조심해 주시고요. 여기서 구조로 봤을 때 AD 까지잖아요.
투객 가능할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가볼게요. Tattooing traditionally had great importance as a rite of passage throughout their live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타투를 하는 거는 전통적으로 아주 큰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그들의 삶의 throughout 뭐지?
도처에.
네네.
오, nice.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들의 삶 내내, 오케이? 무엇에? Passage가 뭐지? 통과. 그지? Rite 는 의례.
네.
통과 의례야. 알았지? 자, 그래서 그들의 삶 전반에 걸친 통과 의례로서 아주 큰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타투다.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여기 통과 의례 어휘 하나 뚫어주세요. 이런 건 나올 수 있습니다. 서답형으로요. 알았지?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걸 쓰세요. 할 수 있다고요. 고르세요 말고. 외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 although tamoko is less common these days. 자, 비록 있잖아. 타모코가 요즘에는 그렇게 흔하지는 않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it is still practiced today by Maori people. 자, 그런데 여전히 오늘날에도 마오리족 사람들에 의해서 <coughs> 그 타모코는 <coughs> 시행이 된다 이 말이야. 그치? practice 시행하다예요. 그래서 자, who hope to preserve their traditions and heritage for the next generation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다음 세대를 위한 그들의 전통과 유산을 보존하기를 희망하는 사람들이야. 그치? 그 타투 문화, 타모코라는 그 문화를 계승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아직도 그리 흔히 시행되진 않지만 여전히 시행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주격관대 뭐 계속적 용법인 거야 알 거고 오케이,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끝이야?
네.
오케이, nice.
잠깐 쉬었다 가면 안 돼요?